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1절 제가 읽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므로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laughs> 제목이 자손의 번성입니다.
뒤에 긴 거 가져올까요?
방주 안에 있던 노아의 8 식구가 구원받고 그 안에 또 짐승이나 부정한 짐승, 정결한 짐승 상관없이 방주 안에 있는 자는 모두 구원받았습니다. 방주가 뭐냐? 교회가 방주다. 교회가. 그리고 우리가 말씀 운동하는 현장이 방주다. 우리 가정이 방주다. 우리가 복음 안에 있다면 그것이 방주다. 예수 그리스도가 방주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늘 방주 안에 있는 우리 렘넌트가 있어요. 누구냐면 수영이에요. 수영. <laughs> 늘 방주 안에 있어요. 근데 하나님 축복하셔서 이번에 유한대가 됐답니다. 벌써 이렇게 다 확정이 났대요. 이렇게 감사하죠. 이렇게 유한대학교.
민정이하고 유진이도 거기 출신이거든요. 그 후배를 <laughs> 이제 후배가 생겼어요. 이렇게. 그래서 수시로 해갖고서 바로 이제 시험도 안 보고 그냥 학교 교사의 추천으로 해서 그냥 그대로 딱 된 겁니다. 하나의 은혜로 된 것이죠. 감사하죠. 방주 안에 있으면 가만히 있어도 <laughs> 주일날마다 늘 방주 안에 있잖아요. 이렇게. 자손의 번성입니다. 창세기 10장 11장은 계속하여 자손이 번성하는 복을 누렸습니다. 땅을 갈고 평지를 만들고 역청을 만들고 벽돌 굽고, 그 역청은 아스팔트가 역청으로 막 벽돌을 갖다 이렇게 다 칠했죠. 아주 단단하게 붙도록. 그리고 철을 받은 문명과 문화가 발달하기를 계속하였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노아 시대의 모든 죄인과 포악은 홍수로 심판받았으나 사단의 존재와 활동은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손들, 후손들 놓고 끊임없이 렘넌트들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가 너무 중요합니다. 다른 세상의 물이 안 들어오도록 역청을 자꾸 발라야 돼. 이렇게 세상 물이 안 들어오도록. 방주에 안팎에다 역청을 칠했다 그랬잖아. 물이 못 들어오도록. 세상의 문화가 못 들어오도록. 너무 중요하죠. 첫 번째, 홍수의 의미는 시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구 종말은 아니었습니다. 사단은 계속 존재하며 활동하고 있음을 명심해야 됩니다. 심판이다. 심판. 사단에 대한 심판. 사단에 대한 심판. 먼저 사단의 출현이죠. 사단이 언제 출현했느냐? 하나님이 사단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천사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섬기는 천사로. 근데 그 천사 중에 그 일부가 타락해갖고서 사단이 된 겁니다. 귀신이 된 것이죠. 그래서 에스겔 28장 12절에서 14절에 보니까 특히 13절에 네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 황보석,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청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여 있으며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그러니까 음악을 맡았던 천사다. 그 악기를 다루는 천사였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며, 그룹은 천사를 말하죠. 그룹. 그러니까 기름 부음 받은 천사다. 그런데 내가 너를 세움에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하나님의 성산에 있었다. 하나님 그 보좌의 그런 축복을 누리고 있었는데, 그런데 어느 날 타락한 것이다.
요한계시록 12장 1절에서 9절에 보면 특히 7절에 보니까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미가엘은 천사장 중에 군대를 맡은 천사장이죠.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여기 용이란 단어가 나오죠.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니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그 용이란 단어가 나오죠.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며, 이게 사단이다. 사단. 성경에 딱 이렇게 지시해서 나오죠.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그를 따르던 사자들이 이제는 천사장이 있고 밑에 천사들이죠. 많은 천사들은 귀신이 된 거고, 귀신이고, 그리고 천사장은 마귀, 사단, 우두머리가 된 것이죠. 성경에 이렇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단이 출현했다. 사단의 주 활동입니다. 사단은 어떤 활동을 하느냐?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입니다. 3장 1절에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가장 간교하니라. 사단이 뱀 속에 들어가서 바로 뱀을 이용해 갖고서 아담과 하와에게 접근한 것입니다. 이렇게 속인 것이다. 그래서 아까 보니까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는 사단 그랬습니다. 옛뱀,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났던 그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는 사단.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에 보니까 어느 정도 간교하냐, 예수님에게까지 세 번씩 예수님을 시험하게 됩니다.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나에게 절하라, 그렇게 하면서. 근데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다 물리치셨습니다. 말씀으로. 사단의 주 활동입니다. 속이는 자다, 속이는 자. 간교해서 속이는 자다. 그러니까 기가 막히게 속이는 겁니다. 속으면 안 된다. 그리고 사단의 계획적인 활동이 있습니다. 주 활동이 속이는 것이고 계획적인 활동이 있습니다. 계획적 활동. 에베소 6장 11절에서 12절에 보니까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그렇게 간계를 부리는데, 간사한 꾀잖아요. 간계를 부리는데 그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악한 영이라 했잖아요. 사단이죠. 영적 싸움하는 대상이 사단입니다. 에베소 4장 23절에서 27절에 보니까 특히 27절에서 가서 보니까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랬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무슨 뜻입니까? 분을 계속 품고 있으면 사단이 그 사람에게 들어가서 그 사람 완전히 뒤집어 놓는다. 그래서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끝까지 가지 말고 얼른 끊어라. 이렇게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잘 때까지도 계속 분을 품고 있으면 잠자는 속에 사단이 얼마나 그거 가지고 역사하겠습니까? 그래서 빨리 풀어버리라. 빨리 풀어라. 사단의 말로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1절에 또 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원한 불, 지옥불이잖아요. 지옥불. 지옥이 마귀와 그 귀신들을 위해서 예비된 것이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14장 1절에서 11절, 특히 7절 가서 보니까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라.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8절에 또 다른 천사 곧 9절 가서 보시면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10절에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불과 유황으로 고난받는 곳이 그곳이 지옥이다. 네, 기록되어 있죠. 사단의 말로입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사단의 세력을 꺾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오신 것이 이 사단의 권세를 꺾고 그러면서 세력을 꺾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다. 구약시대 때는 피제사죠. 그래서 피제사 드림으로 사단의 저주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삭이 죽어야 되는데 이삭 대신 어린 양의 바로 수양의 피, 수양이 대신 죽었죠. 아벨의 피의 언약, 피의 제사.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 저주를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니까 그 예물이 증거한다 그랬죠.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해서 이 정성을 더 드렸다 그런 뜻이 아니라 그 제물 자체가 틀렸다 그 얘기입니다. 믿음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 예물 자체가 틀렸다. 피해 제사였다. 아벨의 제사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걸 받으신 것이다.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분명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신약시대.
신약시대는 이 구약의 그림자가 실체로 오셨습니다. 그리스도죠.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모든 문을 다 열어주셨습니다. 예수의 능력으로 사단의 세력을 깨뜨리셨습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가는 곳마다 사단을 꺾으시고 그렇게 직접 하셨죠. 그러면서 지금 말세 시대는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예수의 이름, 기도죠. 그 이름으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그래서 주님 재림 오실 때까지 예수 이름으로 사단의 세력을 결박시키는 것이다. 주님이 주신 길이죠. 오늘 이제 본문입니다. 세 번째. 노아 이후의 사람들이 다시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했으니까 자꾸 번성하겠죠. 번성하지만 바로 언약 안에 있느냐 언약 밖에 있느냐가 중요하다. 방주 밖에 있으면 다 죽잖아요. 방주 안에 있으면 살죠. 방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죠. 언약이죠. 언약 안에 있으면 그래서 자손이 번성하죠. 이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니까. 그래서 창세기 10장 1절에 보니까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다리스요. 그래서 자녀들이 쭉 계속 태어나죠. 근데 이게 언약 안에 있느냐 언약 밖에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늘 기도해야 되는 것이 그래서 그렇게 중요합니다. 내가 자녀를 많이 낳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언약 안에 있는 자녀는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서 자녀를 놓고 그 자녀가 복음의 길, 언약의 길로 가도록 영적 싸움 해줘야 됩니다. 너무 중요하죠. 사단과 본인이 싸움 못 이기니까 우리가 정말 기도하면서 사단과 싸워서 승리하도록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이제는 점점 이 땅을 개간해 나가죠. 세상에 점점 퍼져나갑니다. 땅이 넓으니까 자꾸 넓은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동쪽으로 자꾸 간 거예요. 가다 보니까 메소포타미아 저기 어마어마한 평야가 있는 겁니다. 티그리스 강 그 유프라테스 강 두 개 강이 흘러가거든요. 그 두 개 강 사이가 어마어마하게 옥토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강이 두 개가 있으니까 그 사이다 보니까 그게 옥토가 된 것이죠. 그 뭐 엄청난 그 평야가 된 것입니다. 거기에서 아, 여기가 너무너무 좋구나. 시날 땅 평지가 있는 겁니다.
여기다가 우리가 여기서 머물자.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탑을 쌓자. 그때 막 발전됐으니까 아니라 벽돌로 옛날 돌멩이로 쌓으면 높이 못 쌓잖아요. 그러니까 그다음에 벽돌을 만들어서 쌓면서 그것도 역청을 바르니까 이게 단단하게 굳으니까 얼마든지 높이 쌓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 꼭대기까지 다 차, 우리가 계속 쌓자. 그렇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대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 땅을 정복하라 했는데 한 군데 모여갖고 하나님을 막 대적한 쪽으로 가는 겁니다. 우리 이름을 내고 우리가 하늘 꼭대기까지 가서 우리 이름을 내자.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겁니다. 똑같이. 하나님 뭐라고 말합니까? 이걸 막을 수가 없겠다. 언어를 혼잡케 하자. 그래서 바벨이라는 뜻은 언어가 혼잡됐다. 혼잡하게 됐다. 그러니까 서로 말을 알아듣지 못하니까 이제는 이게 서로 이게 소통이 안 되니까 나중에 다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그런 흔적들을 발견하려고 거기가 이제는 튀르키예 쪽이거든요. 튀르키예 쪽입니다. 거기가 이제 바벨탑 쌓던 곳인데, 그래서 지금 뭐 이런 흔적이 뭐 지구라트라고 해갖고서 굉장히 큰 그 쌓던 그런 것들 흔적도 발견하는데 이걸까 아닐까 하면서 또 보니까 거기도 또 벽돌로 해서 역청으로 발라서 싼 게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옛날에 쌌던 게 이건가 이렇게 너무 막 저기 하니까 오래됐으니까. 그러면서 문화와 문명이 점점 발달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1장 2절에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면서 땅을 개간하고, 그 다음 3절 4절에 보니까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우리 이름을 내고 교만이잖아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겁니다. 하늘에 닿게 하여 흩어짐을 면하자. 하나님의 말씀하고는 반대대로 하나님은 자꾸 흩어져서 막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는데 흩어지지 말고 우리가 똘똘 뭉쳐서 우리 것, 나 중심, 우리 중심 그렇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 언약과는 반대죠. 그래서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것이 중심이 뭐냐가 중요하잖아. 어디서 시작했느냐. 교만심, 사단이 가져다 준 것이죠. 이렇게 교만한 마음을 사단이 딱 심어놓은 것이다. 11장 4절에 보니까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했더니 교만이죠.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의 축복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모르고 우리가. 자, 결론입니다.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느냐?
우리가 기도를 쉬면 금방 사단이 틈타기 때문에, 사단이 어느새 이렇게 속이기 때문에 간교하니까 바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 꾀를 부려갖고서 뭔가 사람으로 속게 만드니까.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 늘 기도해야 된다. 사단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뭐 임직식이 있는데 얼마나 사단이 이런 때 또 틈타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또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하고 너무 중요하죠. 기도해야 될 이유입니다. 그리고 전도해야 될 이유. 전도는 사단의 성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사단의 궤계를 무너뜨리는 것이 전도입니다. 사단에게 포로로 잡혀갔던 자를 뺏어오는 겁니다. 사단을 때려눕히고서. 전도할 이유 모르면, 기도의 이유, 전도의 이유 모르면 큰 문제에 봉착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힘, 전도의 힘. 그러니까 주일날 말씀 붙잡고서 이제는 기도하고 전도하고 축복 누리시길 그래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말씀 주시고 홍수 후에 이제 자손이 번성하며 또 사단이 또 틈타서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쪽으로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또 언약의 백성을 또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새롭게 시작하시는 주님, 우리가 늘 언약 앞에 서게 하시고 바로 이제 우리 자손들과 후손들이 굳건한 언약 안에 서도록 늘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 싸움 싸우고 승리하는, 기도로 승리하고 말씀으로 승리하고 전도로 승리하는 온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5 중독예방 사명자 대회가 지난 20일.